과연 패션의 제왕은 누가 될까요? 먼저 따라가겠습니다. 고고싱!
고!
아주 신났어, 신났어. 에헤라디오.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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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음악 없이 잘 놀아요. 자, 여러분, 여러분, 오늘 여기는 어디? 원주. 여기는 무슨 밭? 옥수수 밭.
아니야.
여기는 원주 에덴동장. 자, 시골 패션 들어갈게요. 여자 세 분 있고요. <laughs> 남성분 한 분 계십니다. 자, 런어웨이 한 번씩 걷겠습니다. Entry number one. 모자 안 쓰신 분 walkway 한번 걸어주세요. 네. 자, number one.
여기 쳐다보면 안 돼.
네, 그 다음에 이쪽 보고 서세요. 안녕하세요. 기호 일 번. <laughs> 기호 이 번. 물땡땡 코스프레. 저기서 헤어나오기 힘드신 분 계십니다. <laughs> 저기요! <laughs> 자, 런어웨이. Entry number two. 갑니다. 어, 저 코 만지고 계셔. <laughs> 돌아서 정면으로 한번 봐주세요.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유일한 남성 참가자 entry number three. Walkway 시작합니다. 자, 가주세요. Go!
충성!
오. 예! 충성!
화이팅!
예! 마지막 entry number four 접니다. 내려갈게요. 과연, 과연 패션의 제왕은 누가 될까요? 자, 일을 어떻게 할 것입니까?
자, 일 차 옥수수를 갖다 전부 다 베고, 베면 옥수수 나머지는 따고 일 차 어, 따고, 그 다음에 옥수수를 베고, 벤 옥수수는 저쪽에다 갖다가 쌓고, 그 다음에 이제 배추 모종을 하면 됩니다.
분업. 일 차 뭐? 됩니다. 일단 됩니다. 어, 있는 나머지 옥수수를 따고, 베고, 쌓고. 아, 그래요? 그러면, 아, 그럼 일단 우리 먼저 따라가겠습니다.
하나, 고!
고고싱! 드디어 시작합니다.
옥수수 따러 가는 저 뒤태. 아, 어, 이거 엄청 많은데 오늘 날씨 엄청 덥고요.
뜨거워서.
뜨겁습니다. 벌써 뜨겁습니다. 저희가 아침 다섯 시 반에 나와가지고요.
예, 정성.
지금 닭농장 갔다 왔죠?
어, 그냥 통째로 언니.
그리고 메인 이벤트 전원생활.
제부 어디로 가?
옥수수가 저기니까 더 가야 되지 않아? 저쪽 끝에서부터 해야지. 자, 손 많이 가는 우리 언니 역시 질문이 많아요. <laughs>
제부!
이런 일 너무 생전 처음이라 엄청 설렙니다. 뭐 내일 뭐 들어 누울 지언정 오늘 열심히 해서 옥수수 닦고 배추 심고 정리 싹 하고. 그림 좋다. 와우. 그냥 따? 자, 오, 근데 옥수수 따는 법을 가르쳐줘야지.
저기 여기서 저거 하나 따봐. 저거. 어, 옆으로 그냥. 옆으로.
저거, 저거, 딴다, 딴다, 딴다.
옆으로 제키면 돼.
제껴, 제껴.
어.
응, 이렇게?
그래서 저쪽 던져.
첫 수확.
응, 던져.
대박이야. 던져.
아니, 어디?
아니야.
<laughs>
던져놓고, 어,
아, 그냥 밭에?
언니는 따는 조해.
아니, 그 일단 따봐.
내가 그래도 푸바오를 많이 봤잖아. 대나무 모으듯, 대나무 모으듯 이렇게. 아, 벌써 더워. 됐어요. 일단 저희 쉴래요. 힘들어요. 후발대들이 하겠습니다. 저기 혹시 저기 벌 따러 오셨나요? 드디어 배추 작업에 도달한 겁니까? 모종을 심습니다. 배추 심기?
예? 백이십 개, 백이십 개, 여덟 개, 세 개, 삼팔 이십사. 삼백육십에다가 삼백팔십팔.
아, 전원 토크 들어갑니다.
언니네?
못 알아듣겠고요.
더 늘었네?
<laughs> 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꾹.
어디 뚫은 거야? 여기 뚫은 거?
자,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에덴동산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엔딩. 따라 따라라 전원생활 끝. 따따라. 어머, 찰떡이야 찰떡. 미치겠다. <laughs> 아주 신났어 신났어. 에헤라디오. 싸싸싸싸. 음악 없이 잘 놀아요.